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만개미 한세구입니다. 이월 십오일 수요일 시장 정리하겠습니다. 어, 아침에 끝난 뉴욕 시장은 어젯밤에 이제 그 전해드렸죠. 씨피아이 수치가 어, 시장의 기대보다는 조금 높게 나왔죠. 높게 나왔지만 그 나스닥 같은 경우는 엔비디아하고 테슬라의 급등으로 해서 지수가 오히려 영 점 오칠 퍼센트 상승하면서 마감을 했고, 다우가 영 점 사육 퍼센트 하락했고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영삼 퍼센트 약보합 정도로 마감을 했습니다. 근데 우리 시장은 오늘 이제 그 외국인들의 매도가 시작부터, 어, 쏟아지면서 굉장히 어려운 예, 하루였다. 아, 그런. 근데 이제 이거는 그 제가 그 텔레그램 통해서 그 시장 출발 시황에서 말씀드렸지만 오늘 시장이 그렇게 녹록하게 미국 시장 나스닥에 올라서 갈 거라고 생각한 사람은 별로 없었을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우리 코스피 같은 경우는 출발은 오히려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면서 출발했지만 그 상승권에 머물렀던 시간은 정말 장, 잠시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외국인하고 기관이 동반 매도에 예, 나서갖고 매도가 계속해서, 어, 지속되면서 지수는 점점 더 이제 하락폭이 깊어져가는, 음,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이제 외국인들은 이제 선물에서도, 어, 팔천억이 넘게 거의 구천억 가까이, 예, 뭐 끝에는 좀 줄였습니다만 그렇게, 예, 매도를, 어, 내놓으면서 분위기가 더, 어, 싸늘해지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늘 코스피 시장에서 외국인들이 이천육백구십구억을 순매도했고 기관은 무려 칠천칠백팔십억을 순매도했습니다. 개인은 일조 백칠십오억을 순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코스피 지수는 이천사백이십칠 점 구공 포인트, 어제보다 일 점 오삼 퍼센트 하락하면서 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코스닥도 출발은, 어, 영 점 삼팔 퍼센트 정도 상승하면서 출발했지만 역시 이제 올해 상, 상승권에 오래 머물러 있질 못했어요. 그래서 외국인과 기관이, 예, 지속해서 매물을 내놓으면서 그걸 받아내느라고 굉장히, 예, 코스피와 같이 좀 힘든, 예, 그런 모습을 보였고, 오일 십일 이동평균선을 동시에 이제 내주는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오늘 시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코스닥 시장에서, 어, 외국인들은 오늘 천육십이억을 순매도했고요. 기관은 이천오백사십사억을 순매도했고 개인은 삼천팔백육십팔억을 순매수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코스닥 지수는 칠백육십오 점 사육 포인트, 어제보다 일 점 팔일 퍼센트 하락을 하면서, 어, 시장을 마쳤습니다.
기술적으로 보면 그 코스피가 그 이제 이십 일 이동평균, 그러니까 오 일, 십 일, 이제 오늘 이십 일까지 내주는 모습이었어요. 그래갖고 그 밑에 육십 일까지 그 중간에 벙 떠 있는 이제 그런 상태가 됐어요. 그래서 뭐 여기서 반발성인 대반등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어, 당분간은 조정이 좀 필연적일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 코스닥도 그 역시 한순간에 오늘 이제 오 일, 십 일이 한꺼번에 무너졌기 때문에 예, 조금 뭐, 어, 반등이 나온다 그래도, 어, 결국은 좀 쉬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간 거 아니냐 이렇게 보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늘 그 환율은, 어, 뭐 이 시장 영향도 있고 그렇겠죠. 그래서 오늘, 어, 천이백팔십이 원 이십 전에 끝나서 어제보다 십이 원 팔십 전이 올랐습니다. 예, 그게, 어, 그렇게 이제 오늘 시장이 끝났고, 그 다음에 어, 시가총액 상위에서 보면 외국인들은 오늘 삼성전자, 엘지에너지솔루션, 예, 삼성 SDI, 엘지화학, 현대차, 기아, 카카오 이런 건 샀어요. 음. 근데 이제 판 게 SK하이닉스 팔았고, 삼성바이오 팔았고, 네이버도, 어, 팔았고, 오늘 이제 올랐던 POSCO홀딩스를 외국인들은 구십사억을 순매도했고, 오히려 기관이 백팔십억을 샀습니다. 반면에 이제 기관은 삼성전자 팔았고, LG에너지솔루션 오십구억을 에, 순매수했고요. 그 다음에 뭐 기관은, 어, 이렇다 할 게 포스코홀딩스까지, 예, 예, 그거 빼고는, 음, 산 게 없습니다. 시가총액 상위에서. 그 다음에 이제 뭐 코스닥에 보면 에코프로비엠을 외국인들이 이백삼십사억 순매수했고요. 엘엔에프 구십이억, 에코프로 사십육억 이렇게 했어요. 어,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백십구억 순매도했고, 카카오게임스도 삼십구억 순매도했고, 어, 기관은 코스닥 그 시총 랭킹 일 위서부터 오 위까지 전부, 어, 팔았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뭐 외국인들이 끝에 살짝 들어와서 사기는 했지만, 예, 지극히 그 제한적 종목에, 예, 그쳤다. 아, 이렇게 예, 볼 수 있습니다. 아까 이제 제가 불러드렸죠. 오늘 그 외국인들이 산 거. 오늘 이제 그러고 나서 또 움직인 게 철강 주요 종목. 요거는 이제 또 그저께인가요? 말씀드린 실적 기반 또 그 이번에 지진난 튀르키예 철강 무역 항구로 유명한 그 이스켄데룬이 지금 제 역할을 못해서 그런 역, 그것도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오늘 포스코홀딩스가 상당히 강하게 올렸는데, 이거는 이제 철강도 철강이지만 이제 리튬 관련 때문에, 예, 그런 거죠. 여러분 아시지만 이제 그, 그 리, 염호, 어, 남미의 리튬 염호 이것 때문에. 그래서 이제 리튬 관련주들도 오늘 이제 많이 움직였어요. 그런데 그 왜 그렇게 됐냐?
오늘 뭐 이제 그게 우리 이제 유럽판 에, 인플레이 감축 법안이라고 얘기하는 유럽판 아이알에이라고 얘기하는 씨알엠에이, 이게 뭐냐면 핵심 원자재법이라고 이제 이렇게 우리가 부르는데, 이게 이유에서 이제 도입하려고 추진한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핵심 원자재, 그러니까 특히 이제 전기차 배터리나 이런 데 들어가는 그 원료에 대한 제한을 하는 겁니다. 그게 이제 유럽에서 재련되고 유럽에서 뭐 이게 결국은 중국, 러시아 쪽의 그 리튬이나 희토류의 그 의존도를 낮추기 위해서 어, 이런 거 아닌가. 그래서 이제 오늘 리튬 관련주들이 좀 움직이는 그런 모습을 보였다. 음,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 개별 종목으로는 여러분 이제 어제 그 줌 라이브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에스엠이 드디어 이제 오늘 십이만 이천육백 원에 끝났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 공개 매수 한다는 십이만 원이 넘어버렸잖아요. 어, 그러니까 공개 매수 이십오 퍼센트가 안 될 수도 있어요. 어, 오늘 이제 사백사십칠만 주나 거래됐거든요. 어, 그럴 필요가 없죠. 여기 시장이 더 비싼데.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러고, 아, 반면에 이제 하이브는 사천팔백 원이 빠져서 이 점 삼팔 퍼센트가 하락하는, 예, 그런 모습을 이제 개별적으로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시장의 특, 특징은 뭐냐면, 어, 이제 그 이월 육일 날 삼천억 넘게 파는 거 이후에 뭐 이렇다 할 그 움직임을 안 보이던 이제 외국인이 오늘, 어, 이천육백구십구억, 어, 정도, 어, 매도를 했다, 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그 오늘 같은 경우도 그렇고, 어, 이월 육일 날도 그랬었고, 이게 뭐냐면 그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매도하는 현상이 지금 이제 일어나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외국인들의 움직임이 이렇게 변화를 보일 때 항상 선물이 크게 움직인다, 이제 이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 근데 오늘 이제 좀 그런 모습이 예, 나타났습니다. 팔천억까지 팔았던 선물이 이제 끝에 뭐, 어, 어, 순매도 육천억 조금 넘는 걸로 외국인들이 끝내긴 했지만, 어, 어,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의 특징은 아무래도, 어, 외국인들하고 기관의 동반 매도, 어, 이게 이제 오늘 시장의 특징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장을 보면 어제 이제 제가 그런 말씀 드렸죠. 차라리 접었다 갔으면 좋겠다, 시장이. 이, 이게 그냥 흐리멍텅하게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이렇게는 동력이 없어서 갈 수가 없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렸는데 결국 우리 시장을 포함해서 뭐 홍콩도 그렇고 대만도 그렇고 이 이머징 마켓 시장이 오늘 큰 폭의 하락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젯밤에 그 열 시 반 넘어서, 어, 외신 들어오자마자 제가 이제 바로 그 커뮤니티 통해서 이제 알려드렸지만 씨피아이가 뭐, 어, 높은 거죠. 어, 냉정하게 얘기하면 씨피아이 높게 나온 겁니다. <laughs> 근데 이제 어제 나스닥이 올랐기 때문에 자꾸 우리가 이제 그거를 미국에서 뭐 다르게 해석했나, 또 미국 연준의 뭐 주요 인사들이, 어, 강하게 해야 된다, 봐라 씨피아이 뭐 이랬다가 또 그 중에 한 사람은, 어, 아, 뭐 이제 턱에 차왔다 금리가. 그래서 뭐 자기들끼리도 헷갈려요. 어, 뭐 그런 거 영향을 받았다 뭐 이제 이렇게, 에, 보고 있는데, 사실 그 시장의 기대보다 씨피아이가 높게 나온 건 사실이죠. 음, 그리고 이제 그 코어 씨피아이 핵심 부문에서 특히 제가 어제도 말씀드린 중요한 게 월 단위, 예, 직전 달보다 얼마나 움직, 상승했느냐, 이게 이제 별로 숫자가 좋은 숫자가 아니에요. 그래서 한마디로 얘기해서, 어, 그 며칠 전에 지난주에 에, 그 연이어 두 번이나, 어, 파월 의장이, 음, 그 계속해서 얘기했던 디스인플레이션이라는 말이 좀 무색해 버렸어요. 어. 되게 이제 제가 그때도 그 얘기했죠. 이게 파월 의장이 너무 이 얘기 빨리 한 것 같은 느낌 든다. 음. 그런데 이제 좀 그렇게 됐어요. 어. 좀 그런데 그 나스닥 같은 경우는 여러분 이제 뭐, 뭐 보도 통해서 다 들으셨겠지만 이제 조지 소로스 헤지펀드가 지난 사 분기에 테슬라를 이십사만 이천삼백구십구 주인가요? 뭐 그렇게 이제 샀다는 겁니다. 추가로. 어. 그 소식으로 뭐 칠 퍼센트 이상 이제 올랐어요. 어. 그런데다가, 에, 엔비디아도 오 퍼센트 이상 상승했잖아요. 어. 그런, 그래서 이제 두 종목 다 이제 이백 달러를 넘어버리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이게 이제, 예, 나스닥을 끌어올린 거죠. 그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에, 비오에이가 그 마이크로소프트하고 구글하고 지금 이제 에이아이 경쟁이 막 벌이, 벌이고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엔비디아가 수혜주가 될 거다. 뭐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서 자기네들이 엔비디아에 대한 목표가를 상향, 어, 조정을 했습니다. 그 영향으로 이제 그 옆에 예, 이것들이 이제 관련된 주식들을 끌고 올라가면서 어, 어제 이제 나스닥이, 어, 영 점 오칠 퍼센트 오른 거예요. 씨피아이가 높음에도 불구하고. 어. 그래서 결국은 그렇게 높게 나온 씨피아이 지수도, 어, 나스닥 그 오르는 걸 막지 못했다. 아, 이렇게 이제 평가되지만 오늘 밤에 조금 다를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저도. 어, 어제는 이제 뭐 그런, 어, 거였지만. 그러고 나서 미국 시장은 뭐 그렇게 그렇게 마무리를 짓는가 했는데 이어서 이제 오늘 오전부터 이제 개장되기 시작하는 아시아권의 이머징 마켓은 결국 이제 그 높은 씨피아이가 발생시킨 영향을 그대로 받았다. 수급에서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어, 그게 뭐냐면 이제 그 제가 그 국채금리 잘 보라고 그런 말씀 자주 드리잖아요. 근데 이제 어제 특이한 게 뭐냐면 씨피아이가 그렇게 나오고 뭐 나스닥은 영 점 오 퍼센트 이상 오르면서 끝나고, 어, 에스앤피 오백은 약보합 뭐 그렇게 저렇게 해서 이제 끝나는 것 같이 이렇게 보였는데 사실 그 육 개월 그 육 개월물 미국 국채 금리가 오 점 영이 퍼센트가 됐어요. 어, 수익률이. 그게, 그게 이 육 개월물 국채가 오 퍼센트가 넘은 게 이천칠 년 칠월 이후에 처음이에요. 어, 그러니까 대부분 이제, 근데 이거는 그대로 자금 시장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단기 자금 육 개월물이니까. 그래서 이게 이제 그 채권 시장의 우려를 그대로 반영시킨 거죠. 음. 특히 이제 육 개월물이니까 단기적으로, 어, 시-, 채권 시장의 우려를 그냥, 예, 어, 보여준 건데, 어제 이제 나스닥, 엔비디아, 아, 그 잔치 속에 그냥 어영부영 이렇게 또 넘어갔어요. 어, 그런데 실제로 이제 그걸 본, 어, 이제 외국 투자자들이 오늘 아침부터 이제, 예, 우리말로 그냥 때리기 시작을, 예, 한 거죠. 이게 이제 외국인들의 매도로 오늘 나타났다. 아, 이런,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제, 예, 제 생각은. 음, 그거는 뭐 나스닥에서 올라간 거는 뭐 테슬라, 엔비디아 이, 이, 얘네들이 이제 막 잔치하면서 그냥 올라간 거고, 근데 내용을 딱 보니까, 어, 그 채권 시장이 이게, 이게 장난이 아니다. 이, 이거를 이제, 예, 감지된 거죠. 그런데다가 그 바이든 대통령이 여러분 연준의 그 브레이나드 부의장 있죠, 여자분. 국가경제위원회 위원장으로 백악관으로 불러갔어요.
어, 근데 이분이 그 뭐예요? 어, 비둘기파잖아요. <laughs> 대표적인 비둘기파. 그 비둘기파 한 명이 없어졌어요, 지금. 어, 근데 이제 그 부의장이 공석이 됐으니까 누군가 올 거 아닙니까? 근데 이제 그냥, 어, 누가 왔는데 그 사람이 비둘기파다 그러면 그냥 쌤, 쌤이고. <laughs> 근데 만약에 이 사람이 조금 강성이다 이러면 이거 얘기가 참 복잡해져요. 음, 왜냐하면 이게 사람 영향을 에, 많이 볼 거, 어, 보일 거 아닙니까? 어, 그리고 이제 파월 의장은 이번에 이제 임기 끝인데, 뭐 아직 많이 남았지만. 그러니까 이제 어떤 성향의 사람이 올지 이것도 관심사예요. 어제도 우리가 시장 주변에서 막 느꼈지만 뭐, 예, 그 지방 연준은행 총재 뭐 누구는 이만하고 누구는 이만하고 뭐 자기들끼리도 의견이 서로 엇갈려, 엇갈리고 있어요, 지금. 음. 뭐 그, 그러게 됐죠. 그런데다가 또 하나는 이제 그 비오제이, 에, 그 일본의 그 신임 예, 총재가 그 우에다 가즈오, 어, 이, 이분이 이제 새로 됐잖아요. 이분이 되면서 이게 이제 이분은 이제 그 돈을 막 푸는 <laughs> 그런 사람이잖아요. 헬리콥터라는 별명을 이분도 갖고 있는데, 그 미국 채권을 팔고, 어, 그리고 일본 채권을 이제 사, 사기 시작했어요. 이건 또 뭔가. <laughs> 그러니까 미국 채권을 판다는 얘기는 미국 채권 시장이 자꾸 나빠질 수 있잖아요. 아마 오늘 이제 그 외국인들이 그 매도를 서서 이렇게 판 거는 뭐 그런 시각에서가 아니었나 이렇게 싶습니다. 그래서 뭐 이제 이게 오늘 뭐 갑자기 나타난 것 같이 느껴지지만 사실 시장에서는 이미 이건 뭐 아시지만 예고, 예견된 일이에요. 예견된 일. 음, 그래서 씨피아이가 다만 그거를 방아쇠를 이제 탁 이렇게 촉발작용 당겨준 역할만 한 거고, 어, 그래서 제가 오히려 접, 접고 가는 게 낫다. 그러니까 접을 때가 됐는데, 접을 때가 됐는데 왜 사람들은 계속 그 우리가 그 몇 년 동안 이 시장의 달콤함을 잊지 못해갖고, 그렇죠. 주식 투자하면서 달콤함은 진짜 짜릿하죠. 생각만 해도 짜릿하잖아요. 여러분 이십 년, 이천이십 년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그거를 시장이 바꾸면 빨리 잊어야 돼요. 근데 이제 그게 잊기가 어려, 어렵죠. 어, 그러니까 항상 어떤 얘기가 친하게 들리고 좋아 들리냐면 뭐 이건 사세요. 뭐, 어, 그냥 밑도 끝도 없이 이 주식 사 모으면 대박 납니다. 뭐 이런, 이런 얘기가 자꾸 들리고 싶고 듣고 싶고, 그러니까 이제 막 썸네일들도 막 그렇게, 응, 응, 막 얘기하고, 어, 이것저것 다 필요 없고 이 주식 그것도 이제 한 개 그러면 좀 이상하니까 두 개만 사세요. 막 이러, 이러면서 하는데, 그 제가 이거 조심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저는 뭐 썸네일 제목 그렇게 안 붙입니다. 어.
뭐 그래야 할 <laughs> 이유가 없는 사람이니까. 근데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올해는 그런 시장이 아니에요. 음, 그런 시장이 아니에요. 그거는 이, 삼 년 그냥 묵힌다 그러면 사, 사야 되지만 이, 삼 년 묵힐 걸 지금 그렇게 뭐 급하게 살 이유도 없고요. 어, 그런, 그런 거라면, 예, 그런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생각을 조금 이렇게 해보면 시장이 이게 무슨 얘기죠? 어, 이게 무슨 얘기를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러, 그러면 이제는 어떻게 보면 채권 줄이고 주식을 늘려야 돼요. 다만 이제 타이밍 잡기가 힘든 거예요. 어. 근데 이제 지금 뭐 채권을 늘리세요 또 뭐, 어, 막 그런 거 사람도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조금 오히려 이제 주식을 좀 늘려야 되는데, 다만 이제 그 타이밍을 잘 잡는데, 이거를 우리가 먼저 선제적으로 생각해서 막 행동에 옮기고 이럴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어, 올해는 특히 그렇다. 이게 왜냐하면 박스권이 이게 부딪히고 떨어지고 부딪히고 떨어지고 이, 이러면서 어, 이게 이제 박스권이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상향돼 가는데, 상향될 수 있는 건 생각보다 경기 침체가 덜하고 얘기대로 어, 경착륙보다는 연착륙에 가깝고 금리 올리는 것도 어느 정도 이제 최고점에서 정리가 되고 이런 현상이 나오면서 이 박스권이 이렇게 어, 올라갈 거다. 그러니까 그 안에서 계속 위에 부딪히고 밑에 부딪히고 해야 된다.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유동성이 상당히 제한돼 있다. 제한돼 있으니까 특히 이슈 순환을 굉장히 빨리 할 가능성이 있다. 그 대형주 뭐 이렇게 이제 아이고 뜨거라 오늘 이제 놀랬는데 역, 이게 퍼댔는데 계속 살 수 있겠어요? 그러면 이제 역을 비껴가려면 개별주주 쪽으로 자꾸 이렇게 움직일 가능성이 상당히 있다. 어, 그러니까 그런 걸 우리가 염두에 둬야 되죠. 어, 그러니까 주가가 떨어지는 게 좋은 일은 아니지만 어떻게 보면 한 발짝 빠져서 좀 보면 이게 떨어져야, 어, 한번 이렇게 빠져야지만, 그래야지만 또 오를 수가 있는 거예요. 박스권 시장에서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계속해서 올라간다. <laughs> 그런, 그런 거 없어요, 여러분. 네, 그런 거 없습니다. 제발 제 얘기 좀 들으세요. 그리고 뭐 여러분 돈 버는데 뭐, 뭐가 제가, 어, 좋지. 저도 계속 매일 오르면. 근데 올해는 그런 시장 아니에요. 올해는 제가 그랬잖아요. 대응하는 시장이다. 대응을 어떻게 우리가 시장 움직임에 잘할 것이냐. 근데 올해의 시장은 그런 시장이다라고 제가 전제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에 지금 제가 하는 말 같은 거 하면은 매맞아야죠. <laughs> 근데 이제 지금은 달라졌단 말이에요. 상황이 달라져 있으니까, 어, 그렇게 해야 된다. 그리고 외국인 안 사면 방법 없어요. 어, 지금 뭐 우리가 뭐 내부적으로 어떻게 해요? 어, 방법이 없습니다. 어, 국내에서 돈이 없어요. 어, 그런데 뭐 외, 외국인, 그러니까 외국인 눈치 살피고 봐야 돼요. 어, 계속 우리는 그러면서 대응만 한다. 그래도 우리가 정한 매매 원칙을 따라가면 덜 힘들고 덜 두렵다. 우리가 그 주식 투자하면서 멘탈을 뺏기면 안 되잖아요. 어, 그러니까 멘탈을 유지하는 방법은 내 그 원칙을 세워서 원칙대로 움직여 어, 보는 거예요. 빠지면 빠진 대로 매도 시그널 나오면 하고, 또 매수 시그널 나오면 또 보추병 들여보내고, 확신을 얻으면 조금 더 해보고, 이거를 계속 해보시면 아마 오래 그렇게 잘 훈련해 놓으시면 그 다음에는 주식 투자하시기 굉장히 쉬우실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음, 하고, 여러분이 이제 뭐 기술적이나 이렇게 일, 일부 디테일한 기법은 제가 계속 숏 영상을 통해서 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게 예, 올해는 시장을 잘 대응하는 방법이다. 이제부터 뭘 찾아야 되냐면 이번이 어디까지 밀릴 건가, 이걸 찾아내야 돼요. 그리고 이슈로 새롭게 뜨는 것들이 어떤 게 뜰 가능성이 있나. 여태 끌고 오던 거는 좀 힘들 거 아니에요. 왜? 거기 또 많이 걸려 있어요, 물량이. 그러니까 그런 거는 시장에서 힘들어요. 그걸 또 손대서 끌어올린다? 아, 그건 힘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생각을 해야 돼요. 어, 이번에 어디까지 접어, 접을 거냐? 그 다음에 뭐가 갈 거냐? 어, 이거를 이제 저랑 아, 이제 찾아가는 작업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뭐 너무 어, 놀라거나 기죽지 마세요. 뭐 주식시장이 올랐다 떨어졌다 하는 거죠. 떨어져야 또 우리가 살 기회 생기는 거죠. 오늘 시황 정리 이렇게 끝내고 내일 장 끝난 다음에 저는 다시 여러분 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